미국 루이지애나주 뉴올리언스. 이곳의 한 가정집에는 얼굴과 눈의 흰자가 누렇게 뜨고 연신 하품을 해대는 미국 중년 남성이 있습니다. 딱 봐도 건강에 이상이 있는 듯 보이는 이 남성은 아니나 다를까 미국의 한 병원에서 충격적인 진단을 받게 됩니다. 간이 좋지 않아 수술받아야 한다는 것이었죠. 결국 수술을 받게 된 남성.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이 남성은 느닷없이 한국의 병원에서 목격되는데 한국인 의사로부터 충격적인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그에게는 무슨 사연이 있었던 것일까요? 당신 제발 술 좀 작작 먹어요. 언제까지 이러고 있을 건데요? 일은 안 할 거예요? 딸들 보기 부끄럽지도 않아요? 어휴. 요즘 허구한 날 아내가 저를 구박하는 소리입니다. 제가 원래 집에서 이런 취급을 당하던 남자는 아니었습니다. 건실한 가장이었고 두 딸의 자랑스러운 아버지였죠. 하지만 생각지도 못한 실직을 당하면서부터 이런 꼴이 되어버렸습니다. 제가 건실한 가장이었던 시절부터 인생의 낙으로 삼았던 취미 생활이 있었는데요. 바로 위스키를 수집하고 맛보고 즐기는 것이었죠. 하지만 그 취미 생활이 실직과 동시에 저의 지독한 중독 생활이 되어버렸습니다. 괴로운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한 모금, 그 괴로움을 잊기 위해서 한 모금, 그러다 보니 어느새 그 지경이 되어버렸던 것이죠. 뭐 그런 것까지는 그럴 수 있다고 치죠. 하지만 진짜 저의 문제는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저에게 끔찍한 일들이 펼쳐지고 말았으니까요. 그렇게 중독 생활을 지낸 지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저는 제 몸에서 무언가 잘못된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평소와 다름없는 식생활을 하고 있음에도 지속해서 체중이 빠지기 시작했고 크게 힘든 일을 하지도 않고 집에만 있는데도 쉽게 피곤하고 지쳤습니다. 게다가 얼마 전부터는 황달 증상이라고 해야 하나요? 얼굴과 눈의 흰자위가 누렇게 변질되기 시작했죠. 참, 지금 저의 이런 꼬락서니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건강은 걱정되었나 봅니다. 그런 증세들을 보고 있으니 건강이 걱정되고 병원에 진료받아 봐야겠다고 생각했으니까요. 부끄럽지만 저도 사람인지라 사람 구실을 못하고 있더라도 본능적으로 누구나 살고 싶은 욕망이 있었나 봅니다. 돈도 벌어오지 못하고 가장 구실도 제대로 못하고 있는 저였지만 병들거나 죽는 건 싫더군요. 내일쯤엔 일자리를 좀 알아보려고 했건만 그러려면 몸이 먼저 건강해야 하겠지? 병원부터 다녀오고 나서 다시 생각해봐야겠다. 미국에는 많은 병원이 있지만 병원마다 특히 잘하는 분야가 하나씩 따로 있습니다. 어떤 병원은 심장 전문 병원이고 또 어떤 병원은 폐 전문이고 뭐 그런 식으로 말이죠. 제가 간 병원은 간을 전문으로 하는 병원이었습니다. 인터넷에 뒤져보니 저의 증상들이 간에 이상이 생겼을 때 나타나는 증상이라는 것을 알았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날 병원의 의사 선생님에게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조나단 씨, 술 자주 드시나요? 간 상태가 많이 안 좋은데요.
만성 간염이 있으시고 이대로면 더 악화하여 암으로 발전할 수도 있겠습니다. 수술 날짜 잡으시고 간의 일부를 제거하는 수술을 받으시죠. 뭐, 아시겠지만 간은 유일하게 재생되는 기관이라서 관리만 잘해주면 괜찮으실 겁니다. 기껏해야 주사나 맞고 약이나 받아먹으려고 방문한 병원이었는데 뜬금없이 간 수술을 해야 한다고 하니 뒤통수가 얼얼한 느낌이었죠. 아무리 미국의 의학 수준이 높다고는 하나 어디 뼈가 부러진 것도 아니고 자칫하면 목숨도 위험할 수 있는 그런 수술을 하자고 하니까요. 생각할 시간이 필요했지만 여기보다 간에 대해서 진료를 잘하는 병원은 찾기가 힘들다는 판단에 곧바로 수술 날짜를 잡고 병원을 나왔습니다. 내가 술을 너무 자주 먹었나? 술은 옛날부터 자주 먹었는데 이러지 않았잖아. 아니야. 실직 후에는 거의 맨날 입에 달고 살았으니 지금의 상황은 모두 저의 탓이었습니다. 실직을 핑계로 술을 입에 달고 살았으니 어쩌면 당연한 결과일지도 몰랐죠. 하지만 저는 이대로 죽기 싫었습니다. 사랑하는 두 딸을 두고 이대로 떠나기는 싫었죠. 적어도 이런 못난 모습의 아비로 기억되는 것은 정말이지 싫었습니다. 어느새 수술 날짜가 다가왔고 저는 미국의 한 병원에서 차가운 수술대 위에 누워야 했습니다. 그리고 몇 시간이 흘렀고 저는 마취에서 깨어나 아직 제가 살아있다는 사실에 감사했죠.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이 났다고 전해들었습니다. 그래도 아직 내가 죽을 운명은 아닌가 보다 생각하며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죠. 그로부터 약 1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여보, 대체 어쩌려고 그래요? 내일 일하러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뭔 술을 또 그렇게 마셔요? 수술한 지 얼마나 됐다고? 어휴, 징그러워. 예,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나 한심한 인간인지. 저는 수술 후에 제 컨디션을 찾아가고 있었고 새로운 일자리도 얻어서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하고 있었죠. 하지만 한 가지 변하지 않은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음주 패턴이었죠. 이게 한번 폭음하는 방식으로 먹는 습관이 들어버리니까 잘 고쳐지지 않더군요. 그런 생활을 지속하자 결국 사달이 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수술 후 조금씩 좋아지던 건강이 갑작스럽게 악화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이번에는 처음보다 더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곧바로 수술받은 병원에 가서 진료받아 보았고 잠시 후 머리가 멍해질 정도로 큰 충격을 받았죠. 조나단 씨, 대체 어떻게 관리를 했길래? 간암입니다. 이미 많은 부위를 절제한 상태라 더는 제거 수술로는 힘들 것 같습니다. 이식 수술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은 기증자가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일단 순서대로 기증자를 기다리는 방법이 있고 가족 중에서 동의하에 희망하신다면 기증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는 의사 선생님의 말을 듣고 면목이 없었습니다. 저 스스로가 원망스러웠고 가족에게 부끄러웠죠.
게다가 가족에게 은근히 간 기증을 바라는 이기적인 생각에 치가 떨렸습니다. 그렇게라도 살고 싶어하는 저의 모습에 헛웃음이 나올 지경이었죠. 그때였습니다. 아빠, 제가 수술할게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 마세요. 다 잘 될 거예요. 대신 수술 후에는 제발 술 좀 끊으세요. 이제 대학생이 된 첫째 딸이 근심 어린 표정을 짓고 있는 저에게 한 말이었습니다. 저렇게 착하고 착한 딸에게까지 이런 민폐를 끼쳐야 한다고 생각하니 더욱 마음이 복잡해졌습니다. 그렇다고 거절할 용기도 나지 않는 제가 비참했죠. 결국 저는 첫째 딸의 간을 이식받는 수술을 했습니다. 이번에도 천만다행으로 수술은 성공적으로 잘 끝났습니다. 역시나 미국의 의학 수준은 제가 생각하는 그 이상이었죠. 하지만 성공적인 수술의 결과에도 제 마음은 편하지만은 않았습니다. 환자는 저였는데 젊고 젊은 제 딸도 환자인 저처럼 회복해야 했고 그런 모습을 보는 아버지의 마음은 새카맣게 타들어갔으니까요. 하지만 저의 이런 마음보다 지독한 것이 바로 중독이라는 놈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저는 인간의 탈을 쓰고 또다시 술을 입에 대기 시작했습니다. 조금이라도 몸이 좋아지는 게 느껴지면 이제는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말이죠. 그리고 결국 저에게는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대낮에 일하던 중 갑자기 쓰러져서 병원으로 옮겨졌고 병원에서 정신을 차린 저는 다시 한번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조나단 씨, 유감입니다. 저희는 더 이상 조나단 씨의 수술을 진행할 수 없습니다. 상태가 악화하여 간이식 수술한다고 하더라도 성공 확률이 아주 낮습니다. 무슨 말인고 하니 제 간은 다시 한번 이식 수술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고 상태가 좋지 않아서 수술 자체를 해줄 수 없다는 말이었습니다. 의사와 병원도 포기해버렸다는 말이었죠. 정말이지 저에게 딱 어울리는 마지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친딸의 간을 이식까지 받으면서도 정신을 못 차리고 계속해서 술을 입에 대고 살았으니 말입니다. 이제는 저 스스로가 지금의 상황을 받아들이자고 다짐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 둘째 딸이 저에게 말하더군요. 아빠, 내가 수술해줄게. 나랑 한국에 같이 들어가요. 친구가 한국에 있는데 알아보니 한국에도 좋은 병원들이 많대. 미국과도 우열을 가리기 힘들 정도로 말이에요. 거기 가면 어쩌면 수술이 가능할지도 몰라요. 참, 저라는 인간은 정말이지 어디까지 바닥을 쳐야 정신을 차릴 인간인지 도무지 저조차도 감이 잡히질 않더군요. 그 와중에 딸의 발언에 희망을 찾고 기쁨이라는 감정을 느꼈으니까요. 참으로 혐오스러운 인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결국 저는 가족들과 함께 한국이라는 곳에 찾아갔고 그곳에서 한국 병원 의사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동안 제가 느끼지 못한 특별한 감정을 느꼈죠. 아, 조나단 씨. 처음에는 간염이셨네요. 그 다음에는 간암으로 첫째 따님한테 간을 이식받으셨고요. 그런데 또 술을 드시고 악화하셨고 제가 볼 때는 조나단 씨는 이번에 수술을 받으셔도 또 술을 드시고 또 병원을 찾으실 것 같은데 오죽하면 미국 병원에서도 수술을 거부하겠습니까? 거기에서 안 되니까 한국으로 오신 거고요. 맞죠? 그런데 아버님, 저도 이 수술은 못하겠습니다. 이번에 수술을 하게 되면 둘째 따님 간을 이식받으실 텐데 또 술 드실 거잖아요. 그럼 다음에는 어떻게 하실 건데요? 한국에도 기증자 찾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기증자 못 찾아서 돌아가시는 분들이 태반이에요. 그리고 아버님, 그거 아세요? 아버님의 두 따님은 모두 목숨을 걸고 수술을 받으시는 겁니다. 과거에는 실제로 이식수술 중에 사망하는 사례들이 많았습니다. 요즘에야 기술이 좋아져서 드물다고는 하지만 아버님이 그런 식으로 생활 습관을 바꾸시지 않으면 수술은 해봤자 소용없습니다. 저는 한국인 의사 앞에서 그리고 가족들 앞에서 얼굴이 벌게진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하는 말은 모두 틀린 말이 없었고 제 뼈를 때리는 말들이었으니까요. 가족들에게도 면목이 없었죠. 충격적이게도 저희는 미국에서 한국으로의 먼 길을 왔음에도 진료받지 못하고 수술도 받지 못한다는 말을 듣고 돌아가야 했습니다. 이제는 정말이지 죽을 날만 기다리며 저의 인생을 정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그런데 뜻밖의 연락을 한 통 받았습니다. 다름 아닌 일전에 찾아갔던 한국의 병원이었죠. 두 번 다시는 술을 먹지 않고 생활 습관을 완전히 뜯어고치겠다는 각서를 적어온다면 수술을 진행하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제 딸들은 그렇게 하자고 저를 설득했고 염치불구하고 저는 다시 한번 희망이라는 글자를 머리에서 떠올렸죠. 그리고 다짐했습니다. 만약 이번에도 죽지 않고 살아난다면 완전히 새로운 인생을 살 것이라고 말이죠. 그렇게 저와 딸들은 다시 한국으로 입국했고 병원에서 간 이식 수술을 받았습니다. 간의 상태가 좋지 않아서 위험할지도 모르는 상황임에도 최선을 다해준 한국 병원 의사 선생님과 의료진분들 덕분에 저는 다시 한번 살아날 수 있었죠. 의사 선생님의 말씀도 수술은 성공적으로 잘 끝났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다시 한번 그런 생활을 반복하시면 정말로 대안이 없다는 말씀도 덧붙였죠. 그날 이후 저는 한국에서 충분한 회복을 한 다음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 생활하고 있습니다. 더는 술을 마시지도 않고 식습관, 생활습관을 최대한 건강한 습관으로 바꿔서 생활하고 있죠. 물론 저희 두 딸도 저와 같이 회복하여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만약 한국의 의사 선생님이 저를 수술해주지 않았다면 지금의 저는 없겠지요. 정말 감사한 마음입니다. 이렇게 저의 치욕스럽고 한심한 모습들에 대해서 많은 분께 공개를 했지만 분명 저와 비슷한, 그게 아니더라도 좋지 않은 습관을 지니고 있으신 분들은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습관이라는 것은 지금 자기 행동 하나가 모이고 모여서 만들어지는 결과물이라는 점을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쯤은 괜찮겠지? 이번 한 번인데 뭐 어때? 라는 마음으로 생활하신다면 당신도 저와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으리란 법은 없으니까요.
아랍에미리트 연합국 두바이. 이곳에는 70대의 석유부자 할아버지가 엄청난 부를 축적하는 데 성공하여 행복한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할아버지가 행복한 표정을 짓고 있던 것은 비로소 은퇴를 결정하고 여생에 대한 계획 덕분이었는데요. 그간의 고생을 그대로 보여주듯 깊게 팬 주름들 사이로 행복에 겨워하던 할아버지는 어느 날 병원을 다녀온 후 세상의 모든 근심을 떠안은 듯 불행한 표정을 짓습니다. 그런데 엄청난 부를 이룩하여 은퇴 후 행복한 삶을 계획하던 할아버지는 느닷없이 한국에서 발견되고 충격적인 반전 경험을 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할아버지에게는 무슨 사연이 있었던 것일까요? 하마드 회장님, 요즘 안색이 영 안 좋으신데 병원 한번 방문하시지요. 아니면 회장님 댁으로 출장 의료라도 진행을 할까요? 이봐, 내가 70평생 살면서 병원 신세 한번 진 적이 없는 몸이야. 걱정하지 말라고. 내가 은퇴하면 자네한테는 더 좋은 일 아닌가? 내 친구 놈 중에 한국인이 있었는데 말이야. 지금은 죽었는지 살았는지 연락도 안 돼서 잘 모르겠지만 그놈이 자주 하던 말이 있어. 잔병치레가 잦은 놈은 명줄이 아주 길고 병원 한 번 안 가는 놈은 나중에 한 방에 훅 간다고 말이야. 근데 그 친구 놈은 잔병치레가 아주 많았던 놈이야. 그런데 그런 놈이 어느 날 암에 걸려서 치료받으러 간다더니 그 이후로 연락이 끊겼지 뭔가. 아마도 명을 달리했겠지. 이러니 저러니 해도 나처럼 병원 한 번 안 가도 끄떡없는 놈은 명줄도 긴 법이야. 두바이라는 곳에서 평생을 사업에 몸담아 지금의 사업체를 일구기까지 정말이지 쉬운 과정은 아니었습니다. 일 욕심에 나이가 70이 된 지금까지도 일선에서 물러나지 않고 현장까지 나가다 보니 나이가 나이인지라 주변에서도 걱정이 많은 것 같았지요. 무일푼으로 시작해서 지금의 자산을 만들기까지 그저 돈만 보고 앞만 보며 달려온 저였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이제는 은퇴하고 일선에서 물러나 여행도 좀 다니고 싶고 여생을 조금은 평안하게 보내고 싶어졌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지금부터 제가 죽을 때까지 흥청망청 쓰고 다녀도 다 못 쓰고 죽을 정도로 많은 재산을 모았습니다. 물론 자녀들에게 물려줄 재산도 있어야 하니까 다 쓰고 죽지는 않을 테지만요. 그래서 최근에는 은퇴를 계획하고 여생을 설계하고 있었습니다. 이 얼마나 즐거운 일입니까? 비록 몸은 늙었으나 하고 싶은 것 하면서 여생을 보낼 수 있다는 자체가 말입니다. 제 또래의 친구 중에서는 아직도 현장에서 몸을 써가며 일을 하는 친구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런 친구들만 보더라도 제가 얼마나 행복한 상황인지 답이 나오는 것이지요. 만약 그런 일이 저에게 닥치지 않았더라면 말입니다. 은퇴를 계획하면서 그동안 해보지 못했던 일들을 하며 행복한 날들을 보낼 생각에 그저 하루하루 행복하게 지내고 있었죠. 그런데 최근 들어 몸에 이상 증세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평소와는 다르게 소화가 잘 안 되고 속이 더부룩한 것이 영 좋지 않았죠. 식욕도 예전 같지 않았고요. 그래서 소화제를 먹는 경우가 잦아졌는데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소화제를 아무리 먹어도 그런 불편한 증상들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구역질이 나고 구토까지 하는 날도 있었죠. 하지만 그저 요즘 체력적으로 약해져서 그러나 보다 하고 견뎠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는데 혈변이 나오는 것을 보고 불안함을 느낀 저는 두바이에 있는 대형 병원을 찾았죠. 병원에서는 위암으로 의심되는 상황이니 검사를 받아보자고 했습니다. 어이구, 또 의미 없는 검사로 시간만 낭비하겠구나. 그냥 주사나 한 대 놔주고 약이나 주지. 검사는 뭔 검사야. 평소에 몸이 아파서 병원 신세를 쳐본 적이 없었기에 의사의 저런 말들이 그저 장사를 하기 위해서라고 치부했습니다. 그리고 검사 결과를 듣게 된 저는 아주 잠시였지만 넋이 반쯤 나가버렸죠. 하마드 씨, 이런 소식을 전달하게 되어 유감입니다. 위암 3기입니다. 환자분이 지금 워낙 고령이신데다가 당뇨에 만성간질환, 고혈압, 에반스 증후군까지 있으셔서 수술도 힘든 상황입니다. 특히 에반스 증후군은 수술 시에 출혈이 심해질 수 있고 감염이 쉽게 일어날 수도 있어서 아무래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해해 주시리라 생각합니다. 병원 신세 한 번 진 적이 없었던 저는 알고 보니 완전히 몸 여기저기가 종합병원이었습니다. 단지 제가 그쪽에 무감각해서 눈치를 채지 못하고 있던 것뿐이었죠. 이렇게 한심한 인간이 다 있나? 그 나이 되도록 몸 관리를 그따위로 하다니. 저 스스로에 대한 한심한 마음은 잠시 접어두고 의사에게 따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말하는 뉘앙스가 수술을 못 해주겠다는 식이었으니까요. 그러면서 뭘 환자에게 이해해 주라는 말인지. 불같은 저의 성격에 따지지 않고서는 배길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돈은 얼마든지 줄 테니 수술해달라고 윽박지르고 난리도 아니었죠. 이 세상에 돈으로 안 되는 일은 없다고 생각했으니까요. 실제로 저는 70평생을 살면서 그 어떤 일도 돈으로 해결이 안 되는 일은 겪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속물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저는 단지 조금만 더 살고 싶을 뿐이었습니다. 이제서야 여유로운 생활을 시작하려던 찰나의 암이라니 도저히 믿고 싶지 않았죠. 결국 저는 의사나 간호사 가리지 않고 육두문자를 내뱉으며 두바이의 병원을 뛰쳐나왔고 곧바로 개인 전용 비행기를 이용해 미국으로 날아갔습니다. 아무렴 역시 의술은 미국이 최고니까 미국에 가서 수술을 받는 거야. 미국이야말로 자본주의의 근본 아닌가. 돈으로 안 되는 게 어딨어. 저는 분을 삭이며 세계 최고의 의학 수준을 자랑하는 미국으로 가서 수술을 받을 계획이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큰 걱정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이 넓고 넓은 지구 안에서 내 병 하나 고칠 의사가 없을까 하는 마음이었죠. 게다가 고위험군이고 나발이고 위암 말기는 아니었으니까요.
그런데 미국에 도착한 저는 기겁을 하고 말았습니다. 미국에서 최고로 불리는 병원의 의사 입에서도 비슷한 소리를 들었거든요. 나이가 고령이라는 둥, 각종 위험 성인병에 에반스 증후군 때문에 위험하다는 둥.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술 받으려면 각서를 쓰라고 말이죠. 저는 화가 나고 분통이 터졌습니다. 작금의 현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었죠. 돈을 아무리 많이 준다고 해도 달라지는 건 없었습니다. 웃돈을 얹어준다고 하더라도 수술이 더 잘 되는 것은 아니었으니까요. 더구나 세계 최고의 병원에서 듣게 된 소리였는지라 이번에는 제 신념에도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허허, 이거 참. 내가 진짜 이대로 죽는 건가? 이 정도의 돈이 있는데 건강만큼은 내 뜻대로 안 된다 이건가? 참 인생 허무하구먼. 처음으로 제가 진짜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이럴 줄 알았으면 평소에 병원을 자주 다니면서 건강점검을 할 걸 그랬습니다. 뭐 이제 와서 그런 후회를 해봤자 달라지는 건 없지만요. 저는 다음날 모든 가족을 집으로 불러 모았습니다. 이제는 저의 현실을 직시할 수밖에 없었기에 어쩌면 제 예상보다 빨리 찾아올 그날을 위해서 정리할 필요가 있었죠. 제가 눈을 감은 다음에 저의 재산 때문에 가족들끼리 물어뜯는 광경은 생각도 하기 싫었습니다. 이미 변호사를 통해서 유언장을 작성해 놓았고 이러한 사실들을 가족들에게 털어놓고 그들에게도 마음의 준비를 시키려고 했습니다. 지금부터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듣거라. 나는 얼마 전 위암 3기 판정을 받았다. 수술받기 위해서 갖은 노력을 다해보았지만 소용이 없더구나. 나이가 많고 이상한 병들이 많이 있는 상태여서 그렇다는구나. 오늘은 이 사실을 너희들에게 미리 말하고 마음의 준비를 하라고 모이라고 했다. 말해두는데 내가 죽고 나더라도 재산 때문에 서로 싸우는 일은 없어야 할 거다. 그러기 위해서 내가 이미 조치를 다 취해 두었지. 너희들도 알다시피 내가 자식들을 여기저기에서 많이 낳아서 형제들이 많다. 하지만 그것 이상의 재산이 있으니 서로 욕심은 조금씩 버리고 내 유언을 받아들여라. 그나저나 역시나 그놈 말이 맞았구나. 잔병치레 없는 놈은 한 방에 훅 갈지도 모른다는 그 말이. 처음에는 이제 갈 때가 되어서 저의 청각 능력까지 문제가 생긴 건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심각한 이야기를 하는 도중에 킥킥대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거든요. 하지만 그것이 저의 착각이 아니라는 것을 알기까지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가족들만 모이는 자리였는데 웬 처음 보는 젊은 동양인 녀석이 하나 있었죠. 그 녀석이 시건방지게 제 말을 끊고 이야기했습니다. 할아버지, 말씀 중에 정말 죄송해요. 예전에 저희 할아버지가 하던 말씀이 생각나서 그만 실례를 저지르고 말았네요. 그런데 할아버지는 왜 한국 병원에는 갈 생각을 하지 않으셨어요? 제가 볼 때는 한국이면 쉽게 완치 가능할 것 같은데요.
사실 저희 할아버지도 연세가 지긋하신데 한국에서 위암 수술 받으시고 지금은 저보다 건강하세요. 저는 웬 정신병자가 하나 들어왔나 생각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가족 모임인데 처음 보는 젊은 친구였기도 했고 우리 가족 중에는 아시아 계통과 결혼을 한 사람도 없었기에 분명히 가족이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그런 저의 의문은 금세 풀렸습니다. 저 녀석은 다름 아닌 제 손녀딸의 약혼자였죠. 아직 결혼을 하지는 않았지만 손녀딸이 같이 가자고 해서 따라온 모양이었습니다. 어휴, 만나도 저런 얼빠진 놈을 만나다니. 그것도 지 운명이니 어쩔 수 없겠지. 짧은 순간에 손녀딸의 암울한 미래를 상상하며 혀를 끌끌 찼습니다. 그런데 그 아시아 청년의 말을 듣고 있던 저의 수행비서가 갑자기 저에게 귓속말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입이 근질거려서 못 참겠다는 표정으로 지금 순간만 기다렸다는 듯이 말이죠. 회장님, 저 친구의 말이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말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위암과 관련하여 세계 각지의 병원들을 찾아보던 와중이었는데 한국이 그쪽으로는 미국과도 맞짱을 뜰 정도라고 하는군요. 허락해 주시면 좀 더 정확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그 사실을 알고 난 후에는 급하게 가족 모임을 마무리하고 한국의 병원과 의학 수준에 대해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조사 결과를 보고받은 저는 큰 충격에 빠지고 말았죠. 한국은 이미 한참 전부터 미국과도 견줄 만큼의 의학 수준을 갖추었다는 걸 알게 되었거든요. 평소에 이쪽으로는 관심이 없어서 전혀 몰랐던 것입니다. 언제 한국이 그만한 의학 수준을 갖춘 거지? 잠깐의 쇼크가 있었지만 저는 곧바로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바로 한국으로 날아갔죠. 하마드 씨, 더 늦지 않게 잘 찾아주신 것 같습니다. 바로 수술 날짜 잡으시죠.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는 하마드 씨에게 복강경 수술을 통해서 암을 제거할 예정입니다. 다행히 아직 전이가 심하지 않아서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게 저는 한국에 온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곧바로 수술받을 수 있었습니다. 사실은 해당 병원에서 수술 일정이 아주 빡빡해서 내년은 되어야 수술을 받을 수 있는 지경이었는데 때마침 중간에 예약된 수술 예정자가 일정을 변경하는 바람에 아주 운 좋게 수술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천운이었죠. 나중에야 알게 된 사실이지만 복강경 수술은 수술 부위를 넓게 벌리지 않고도 수술이 가능한 기술이었는데 그 기술 덕분에 고위험군 요소들이 많은 저였지만 수술이 가능했던 거였습니다. 에반스 증후군까지 있는 저였지만 무사히 수술을 마쳤죠. 한국의 의술은 제가 생각하던 것 이상이었습니다. 수술을 마치고 회복하면서 그동안 까맣게 잊고 지냈던 은퇴 후의 여생에 대해 다시 한번 상상하기 시작했는데 어찌나 행복하던지. 돈이 최고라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완전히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건강을 잃으면 억만금이 있어도 그건 무용지물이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저는 그날 이후로 5년이라는 기간 동안 한국에 오가며 진료받고 회복치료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완치 판정을 받았죠.
참, 지금 생각해도 정말이지 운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저의 손녀딸이 한국인 약혼자를 만나고 저의 유언 발표 자리에 그 친구를 데려온 것이 이토록 고마운 일이 될지 어찌 알았겠습니까? 덕분에 그 이후로 저는 한국병원 측과 협업을 통해 투자를 유치했고 아직도 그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루는 손녀딸의 남편이 된 한국인 이 서방에게 물었죠. 너희 할아버지가 어떤 말을 했길래 내가 유언하고 있을 때 웃은 것이냐고 말입니다. 아, 그거요? 우리 할아버지가 예전에 암을 진단받으시고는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거든요. 잔병치레 많은 놈은 명줄이 길다더니 거 다 개헛소리구나. 한 달에 한 번씩은 병원 신세를 안 지면 생활이 안 되던 나인데 다 늙어서 암까지 걸리다니. 이런 제기랄. 이라고요. 우리 할아버지가 좀 웃기신데 갑자기 우리 할아버지 생각이 나서.